무제한 토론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무제한 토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본회의장에 의원님들이 몇 분 안 계시고 또 우리 윤호중 장관님 나와 계십니다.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제가 세 번째 필리버스터를 하는, 제가 밤을 새워서 한 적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본회의장에 많이 계실 필요 없습니다. 많이 계시는 것이 절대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필리버스터는 소수당이 하는 어, 의사진행 방해입니다. 네, 저희 국어사전에도 그렇게 번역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소수당이 어, 정권을 잃었고 또 지금 아직 저희가 국민적 신뢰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반대할 수 있는 여론이나 또 구체적인 장치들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와중에 진행되는 다수당의 입법은 다 옳은 것인가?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고 완벽한 해법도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경계하는 것은 저희 국민의힘이 정권을 잇고 국민적 신망을 회복하지 못한 사이에 많은 악법들이 진행되는 점입니다. 이것은 정치적 후폭풍 혹은 정치적 반사 이익에 기댄 안 좋은 악법의 속셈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막아야 하겠습니까? 최선 다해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야 됩니다. 필리버스터에는 기본 원칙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소 투입과 최대 지연입니다. 가장 작은 인원으로 가장 길게 지연시키는 것이 저희 소수당의 의견을 국민들께 전달드릴 수 있는, 그리고 의사진행을 방해함으로써 다수당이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이것이 민주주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소 투입과 최대 지연이라는 이 원칙 속에서 전 국민께 생중계만 되면 됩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 사람들은 왜 이렇게 시간을 지연시키느냐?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 이게 잘 전달되는 게 중요하고, 삼백 명의 국회의원이 몇 명 앉아 있느냐? 이것은 적게 앉아 있을수록 좋습니다. 의원님들 지금 여기 한 네 분 정도 계시는데 네 분도 많습니다. 아무도 안 계셔도 됩니다. 아무도 안 계셔도 저는 카메라만 보고 국민들만 보고 밤새워 했었습니다. 오늘도 시간만 허락한다면 밤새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독하지만 혼자 밤새워 토론을 전달했을 때 저의 동료는 체력을 아끼고 저와 저를 이어서 다시 국민들을 향해서 의사진행 방해를 달릴 수 있습니다.